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종목이세요?
한농화성
어, 매수가 비중은요?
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만 팔천 원에 사셨어요?
예.
어, 많이, 예, 최근에 사셨나요?
예, 얼마 안 됐어요.
예, 사신 이유는 이차 전지 쪽으로 보신 거구나. 그죠?
예, 예.
예, 쉬운 종목은 아니에요, 이 종목도. 어, 이제 쉬운 종목이 아니에요.
예.
이차 전지 같은 경우는 이제 테마로 많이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심리적인 압박이 온다는 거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트럼프에 대한 이 이슈가 좀 있으면서 좀 꺾였어요. 그다음에 이 종목을 사신 이유가 있나요? 누가 사라 그랬나요? 아니면 어떻게 사신 거예요?
그냥 좀, 예, 조금 좀 밀렸길래 그냥 한번 사봤어요.
아, 그러셨구나. 우리가 사기 전에 어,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거는 이 종목의 예, 성격이라 그래요. 지금은 시장이 별로 안 좋잖아요.
예.
많이 안 좋죠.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이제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이걸 보고요.
예.
개인이 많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를 먼저 우선순위로 봐야 돼요. 근데 이 종목은 신용이라는 거 아시죠?
예.
신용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 종목에는 신용이 많아요.
예, 예.
되게 많아요. 신용이 육 퍼센트가 넘어가 버리거든요. 어, 이제 개인들이 이제, 이제 손해를 보고 이제 물량을 계속 이게 단가를 낮췄다고 이렇게 보여져.
어.
이런 종목은 개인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개인이 뭐냐면 이제 단가를 낮추는 물타기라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런 이제 물량들이 많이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여기 보면 이 파란 게 누구냐면 개인이에요. 개인. 예, 위에 개인들만 있죠.
예. 예, 예.
예, 그다음 여기는 어, 외국인. 예, 여기 보면 어때요?
음. 예, 개인이 많네요.
예, 개인들 되게 많죠. 개인들이 많으면 저번에도 아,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 개인들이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들이 많고 그다음에 신용도 많고 그럼 올라가면 버검이 있죠.
예.
그다음 업황 자체도 안 좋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 확률보다는 떨어질 확률이 더 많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사신 가격이 어, 높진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싸다고 들어가면 안 되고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정도 오면 반등 들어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추세가 꺾였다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떨어질 확률이 되게 많이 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팍 들어오면 종목 교체하셔야 돼요.
예.
알겠죠?
예, 예.
종목 교체 안 하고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돼요. 밑으로 많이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실 때는 어 이제 우리가 이십일선이라고 이십일선도 들어보셨죠?
예, 예. 예, 예.
아, 여기 보면 이십일선 봐보세요. 여기 빨갛게 한번 칠해볼게요. 어때요? 꺾였어요? 안 꺾였어요, 얘가? 이십일선이 밑으로 내려보죠?
음, 꺾였네. 예.
꺾였죠? 그죠?
예.
여기는 이십일선이 올라가 있죠? 그 다음에 이십일선이 꺾였죠?
예.
예.
이십일선이 꺾였죠. 꺾이면 주가가 빠질 확률이 높아요. 올라갈 확률이 많이.
예. 빠질 확률이 높네요.
떨어질 확률이 높죠. 그죠? 여기 보면 쭉 보면 빨간 선대로 주가가 움직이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기술적 분석이라 그래요. 그래서 얘는 아직 조정이 안 끝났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음부터는 얘가 이렇게 꺾인 종목들 있잖아요. 사지 마세요. 밀려요.
예.
그다음에 얘가 이제 다시 돌릴 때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돌리고 올라온 자리에 사시면 확률이 높아요.
예. 예.
쉽지 어렵지 않죠.
예, 예.
어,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신용 보고 신용이 많구나. 야, 신용 많으면 언젠가는 반대 매매가 나오고 시장이 안 좋으면 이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구나 라는 거 생각하시고 개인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먼저 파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등 들어오면 종목 교체하시고 어, 다른 종목 교체하세요.
예. 그 매도가가 얼마 정도나 될까요?
예, 만 팔천 원이에요. 우리 선생님 사신 가격.
만 팔천 원.
그 자리가 되게 안 좋은 자리예요.
예.
예, 거기까지 한번 이렇게 딱 들어올 거예요.
예, 예.
그때 딱 팔고 종목 교체하세요. 알겠죠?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요.